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절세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재무설계, 화폐의 시간여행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현재 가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값을 좀 알아보도록 하죠. 현재 짜장면은 곳에 따라 다르지만 대충 한 그릇에 오천 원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거에는 과연 이 짜장면 값이 얼마였을까요? 잘 모르겠죠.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 현재까지 오천 원이라고 하는 짜장면 값은 과거로부터 물가상승률을 감안해서 올라온 가격이니까 당연히 물가상승률만큼 빼주면 과거 가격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겠죠. 오십 년 전의 짜장면 가격을 알고 싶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물가상승률만큼으로 할인해버리면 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십 년 전의 짜장면 가격은요, 한 그릇에 오십 원밖에 안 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오천 원의 가치는요, 짜장면으로 비교했을 때입니다. 오천 원의 가치는 과거 오십 원하고 동일한 가치를 띈다. 동일한 구매력을 갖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물가가 있었기 때문이죠. 중간에는. 과거 오십 원이 계속 물가가 올라서 현재 오천 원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 과거에 오십 원짜리 짜장면은 현재 오천 원을 주고 먹어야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과거 가치라고 하는 것은요, 현재 가치에서 물가만큼을 차감하면 과거 가치가 됩니다. 따라서 백만 원이라고 하는 현재 가치는요, 물가가 만약에 십 퍼센트가 떴다면은 백만 원의 십 퍼센트, 거꾸로 말하면 과거에 백만 원이 십 퍼센트로 올랐을 때 원가를 보면 되겠죠. 그래서 구십일만 원에서 구만 원이 떠야만 십 퍼센트가 오르거든요. 그래서 물가만큼 구만 원을 빼주면 그 현재 가치 백, 백만 원하고 동일합니다. 따라서 현재 가치 백만 원은 과거 가치 구십일만 원과 동일한 구매력을 갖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짜장면의 물가 상승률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가치가 오천 원이에요. 그런데 오십 년 전에 오십 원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원, 오십 원은 오천 원을 일 플러스 알의 n승으로 나누면 되거든요.
근데 R을 잘 모르잖아요. R, 물가상승률을 잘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역산해 보면요. 오천 원에 대해서 일 플러스 영 점 영구육사칠에 오십 승을 하면 딱 오십 원 내외가 됩니다. 즉 오십 년 동안 쉬지 않고 꾸준히 매년 물가상승률은 구 점 육사칠 퍼센트, 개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씩 상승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 물가상승률이 매년 십 퍼센트씩 상승해서 현재 오천 원이 된 겁니다. 과거 오십 원짜리 저 짜장면은요. 보통 과거에는요, 그 매년 구 점 육 퍼센트, 육사칠 퍼센트씩 상승하진 않았고요. 어떨 때는 삼십 퍼센트씩 상승하고요. 어떨 때는 뭐 오 퍼센트씩 상승했겠죠. 평균적으로 구 점 육사칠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야 물가상승률이 이 퍼센트 이내로 좀 그 낮게 되어 있지만 과거에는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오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 짜장면 값의 변화를 보건대 매년 물가상승률은 구 점 육사칠 퍼센트로 상승했을 것이라고 판단하는 거죠. 현재 가치 공식 알아볼까요? Present value는 미래 가치 future value를요, 일 플러스 물가상승률의 n승으로 나눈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표준 공식으로 나타내면요, 피브이 현재 가치는요, 미래 가치를 일 플러스 물가상승률 R로 나눴다는 거죠. 인플레이션 레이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과연수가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날수록 그건 N으로 표시를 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피브이는 에프브이를 일 플러스 R의 N승으로 나눈 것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혼 비용의 변화를 좀 보죠. 현재 일억 원 정도가 결혼 비용입니다. 남자분들. 근데 이십 년 전에 예를 들어서 우리 삼촌은 얼마를 가지고 결혼했을까요? 결혼 비용이. 계산해 보면요. 결혼 비용은 좀 물가상승률보다 좀 높았어요. 그래서 매년 팔 퍼센트로 가정해 볼까요? 그러면 과거 결혼 비용은요, 일억 원이 아니라 이천백사십육만 원이었으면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백사십육만 원은 현재 일억 원하고 동일한 동등한 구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현재 결혼 비용이 일억 원이에요. 오십 년 전에 결혼하신 할아버지는 도대체 얼마를 가지고 결혼했을까요? 궁금하죠? 매년 팔 퍼센트로 물가상승률을 가정해 본다면요. 당연히 일억 원을 일억 원 나누기 일 플러스 R 영 점 영팔의 N승, 오십 승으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면요, 그 할아버지들은 오십 년 전에 얼마를 가지고 결혼했느냐? 현재의 이백십사만 원 정도, 이백십사만 원 가지고서 과거에 현재와 같은 일억 원의 가치로 결혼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주택가격의 변화도 볼까요? 현재 오억 원 하는 아파트는요, 이십 년 전에 얼마 주고 살 수가 있을까요? 아파트 가격을 매년 십 퍼센트 상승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억 원을 일 플러스 영 점 일 알이죠. 에 이십 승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현재 오억 원짜리 아파트는 이십 년 전에는 칠천사백삼십삼만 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 돈으로 그 아파트를 살 수 있었죠. 맞죠. 현재 오억 원짜리 아파트가 과연 오십 년 전에는 얼마였을까요? 궁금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억 원을 일 플러스 R에 오십 승으로 나누면 됩니다. R은 십 퍼센트겠죠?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이 되겠죠? 그러면요, 현재 오억 원 하는 아파트는 오십 년 전에는 사백이십육만 원이면 살 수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재밌죠? 자, 이번에는 조견표가 또 나왔네요. 과거 가치의 변화입니다. 백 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백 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 년 전에는 얼마였을까요? 보는 거예요. 백 원의 가치가 매년 물가상승률 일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일 퍼센트로 할인하면 일 년 전에는 구십구 원하고 백 원이 동일했다는 겁니다. 오 년 전에는 구십오 원, 십 년 전에 구십 점 오 원하고 현재 백 원하고는 동일하다는 거고요. 오 퍼센트의 물가상승률을 감안한다면 백 원은 일 년 전에 구십오 원하고 동일했고요. 오 년 전에 칠십팔 원, 십 년 전에 육십일 원하고 동일한 가치를 띱니다. 십 퍼센트의 물가상승이라고 가정해보면요. 현재 그 백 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 년 전에 구십일 원하고 동일한 가치를 띠고요. 오 년 전에는 육십이 원, 무려 십 년 전에는요, 삼십구 원하고 현재 백 원하고 동일한 가치를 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돈 버는 재무설계, 화폐의 시간여행, 현재 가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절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